허구를 허구로 만드는 것은 저자의 의도만이 아니라 작품을 받아들이는 수용자들 및 당대의 전반적 상황이 큰 변수가 된다고 할 수 있다. orsonwelles의 라디오 방송이 일으킨 소동이 너그럽게 받아들여진 것, 아니 그가 천재로 칭송받는 것도 그의 의도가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이다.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은 심각한 처벌을 받았겠죠. orsonwelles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시민케인이라는 아주 유명한 영화 만든 사람이죠. 그죠? 제3의 사나이에서는 배우로 나오고, 내가 중고등학교 때인가 대학 때인가 엄청 유명한 사람이었어요, 이 사람. 근데 이 사람이 젊은 무명 시절에 라디오 DJ를 했거든. 어느 날 화성에서 그 화성 외계인 침공했다는 막 얘기를 한 거야. 근데 이게 자기가 장난하는 게 안 하고 진짜처럼 하고 라디오에서 화성에서 지금 침공했다고 난리 났다고. 기사 하도 리얼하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그 짐 싸고 막 차 몰고 도망갔다는 거야. 도망가다가 차 부딪혀가지고 사고 나고. 근데 그게 정말 말 그대로 장난이 아니었던 게 진짜로 막 사람 다치고 그랬거든요. 그것 때문에. 그게 이제 이런 배경도 있어요. 20세기 중엽에 미국 사람들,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 미국 사람들이 굉장한 공포심을 갖고 살았어요. 그 사람들 굉장히 이렇게. 그게 뭐냐 하면 핵전쟁하고 소련이지. 예. 그게 절정에 달한 게 왜 쿠바가, 소련이 왜 쿠바에서 원자탄 쏘겠다고 미사일 쏘겠다 한 적이 있지. 케네디 때. 그게 1960년인가 60년대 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쿠바가 바로 코앞에 있잖아, 미국에. 소련이 쿠바에다가 미사일 줘서 쿠바에서 쏘겠다는 거든, 그 앞에다. 그래서 그때 케네디가 아, 이거 너희 쏘면 우리도 사생결단 내겠다 그래가지고 그때의 그 공포심이라는 게 엄청나게 컸어요. 지금은 우리가 핵에 익숙해져가지고 그 인간이 참 묘한 인간인 게 묘한데 그 아무리 위험한 것도 익숙해지면 그냥 그렇구나 하는 <laughs> 사실 지금도 핵 터지면 우리 다 멸망하는 걸 다 아는데도 그냥 익숙해진 거지. 근데 그때 그게 처음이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현대인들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 공포심이 심해요, 그냥. bobdylan의 그 노래 있잖아. 머리 위에서 폭탄이 쏟아진다, 쏟아진다, 이런 거죠. 절규하는 그 노래가 있지, 왜. <clears throat> 어쨌든 이게 그런 분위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진짜 orsonwelles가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난 거지. 사람들이 이거를 사회적으로 아, 저거 그냥 허구로 한 거구나라고 하니까 만약에 그걸 인정하지 않았으면 orsonwelles는 그 감옥에 들어갔겠지. 사회 혼란죄로. 근데 뭐 반대로 칭찬을 받은 거지. 야, orsonwelles 제일 대단한 애다. 어? 뭐 나중에 뭐 하나 하겠는데, 그 오히려. 왜? 사회가 인정해 주니까. 사회가. 그러니까 우리 얘기를 정리해 봅시다. 첫째, 허구는 그걸 허구로 해주는 그 본질이 있다 입장을 했죠. 그죠? 근데 이러이러한 어려움들이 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뭘 했습니까? 주체로 갔지? 주체라는 것도 이 문제가 있다. 사실은 사회적인 게 <coughs> 거의 가미돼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얘기를 정리를 해보면 처음에 우리가 어떤 작품이 하나 있어요. 있으면 얘를 허구로 만들어주는 뭔가 에센스가 있는 거지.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게 처음 입장이 한다면, 그런 게 한계 부딪힐 때 나오는 입장이 뭐냐 하면, 이걸 허구로 만든 거는 author가, 저자가 이걸 허구라고 만드는 거라는 거지. Authority를 가지고. 우리말의 권위라는 게 authority지, authority. Author에다가 IT 붙이면 author, 아, 난 이걸 허구로 만들었어라고 하는 거지. 근데 그렇지만 사실은 작가라고 하는 것도 물론 1차적으로는 당연히 그 작가의 작품이지, 작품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가라는 건 이 사회의 어떤 맥락 속에서 작가인 거지, 허공에 붕 떠온 작가는 사실 없지, 작가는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보니까 얘기가 묘하게도 한 바퀴 삥 돌아가지고 원점으로 돌아오게 되는데, 왜냐하면 이런 점들이 인정된다 해도 우리는 사람들이 왜 그 작품을 허구로서 받아들였을까라고 또 문제 삼고 있거든. 작품에서 저자로 갔다가 사회로 갔는데, 그러면은 이렇게 물어보세요. 사람들이, 사회가 저거를 허구다 아니다라고 왜 받아들였을까라는 거죠. 다시. 그럼 문제가 원점으로 돌아가요, 그러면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네. 사람들이 저걸 허구라고 부르는 거는, 자, 오서가 아니라 사회가 그렇게 부르는 거는 저기에서 뭔가를 봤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? 그러면 처음으로 다 돌아가는 거지. 그 작품 안에 사람들이 볼 적에 저건 허구인데 라고 말해주는 뭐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저걸 허구라고 볼 거 아니야.
다만 처음에 본질주의는 그냥 단도직입적인 본질주의였다고 한다면 지금의 본질주의는 저자와 사회를 한 바퀴 삥 돌아서 다시 돌아온 본질주의인 거죠. 그죠? 그런 차이가 있죠. 예. 그래서 사회 역사적 배경이나 대중의 분위기가 큰 역할을 한다 해도 사람들이 그저 아무렇게나 실제와 허구를 변별하는 것은 아니겠죠. 그들이 어떤 작품을 허구로 받아들이는 것은 뭔가 어떤 식으로든 그 대상 자체에서 그런 성격을 읽어내었기 때문이 아닐까. 처음에 우리가 출발했던 본질주의 해명이 쉽지 않은 거는 맞는데, 그렇다 하더라도 어떤 형태로든 허구를 허구이게 만드는 존재론적인 규정. 그러나 우리가 앞에서 했던 위에 두 비판적 관점들을 수용할 수 있는 형태의 규정이겠지. 그렇지, 그지? 규정을 제시할 때에만 허구에 대한 만족스러운 규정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. 여기에서도 우리는 여러 곳에서 힘주어 강조한 바 있는 존재와 인식의 순환성이라는 테제. 내가 그 철학, 세계 철학사에서 여러 번 얘기했죠. 그죠? 존재의 객관성만 주장하는 입장과 인식의 주관성만 주장하는 입장의 문제점, 존재와 인식은 항상 순환한다라는 거, 거기에 테제를 만나게 된다. 자, 그러면 결론적으로 허구 작품이란 지시 대상이 없다고 할 수도 없고 단순하게 지시 대상이 있으라고 할 수도 없다면 어떤 답이 있냐? 그거에 대한 하나의 답이 바로 뭐냐 하면 허구 대상도 지시 대상이 있다는 거지. 허구 작품도 지시 대상이 있는데 그 지시 대상은 바로 가능세계라는 거죠. 그러니까 가능세계가 그 작품의 지시 대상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허구 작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실재하지 않는 존재자들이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것은 어떤 가능세계에 실재하는 존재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starwars의 아소카 타노는 실재하지 않죠. 그런데 아소카 타노가 실재하지 않는 거는 이 세계인 거지. 지금 우리 사는 이 세계. 가능세계에서는 실재할 수도 있는 거죠. 그죠? 예. 그래서 사람들이 막 서로 싸우잖아. 야, 누구하고 누구하고 싸우면 뭐 누가 이겨. 아니야, 뭐 어떤 캐릭터는 잘 됐어. 뭐 생각하면 약간 웃기죠. <laughs> 아니, 존재하지도 않는 애들을 가지고 왜 싸워. 뭐. 아, 누구는 뭐 캐릭터 잘못됐다는데 막 싸우잖아. 근데 그거는 바로 그것이 적어도 그거에 설정된 가능세계에서는 실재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. 단, 전제는 그거는 가능세계라는 거지. 실제 세계는 아닌 거지, 그거는.
그런데 이런 가능 세계들은 현실 세계를 바탕으로 구성된 세계들이다. 예를 들어서 누가 봐도 정말 이거는 거의 뭐 완벽한 허구인 starwars 같은 그런 작품도 바로 공화정과 제국이라고 하는 엠파이어와 Republic라는 그 로마 시대 경험이죠. 그러니까 그죠. 그 로마 공화정에서 로마 제국으로 그 몰락하는, 그래서 그 공화정 시대에는 이제 원로원에서 막 이제 같이 하다가 나중에 걔가 이제 다 정복해가지고 제국으로 만들잖아. 그걸 모델로 한 거거든, 사실. 그러니까 가능 세계들은 현실 세계를 바탕으로 구성된 세계들이다. 그리고 이 바탕으로라는 말에는 어떤 degree 정도가 깃들어 있다. 그러니까 가능 세계들이 현실 세계를 참조하는 정도는 모두 다른 거죠. 그러니까 현실 세계와 가능 세계 사이의 이 정도를 우리는 허구성의 거리라고 이제 부를 수가 있어요. Distance of fictionality 뭐 이 정도로 연역할 수 있겠나? 그 수호지에서의 이규가 내포하는 허구성의 거리는 삼국지의 관우가 내포하는 거리보다는 크지만, 관우는 우리가 그 정서까지도 의심하지 않는 이상은 상당히 이제 real 그 허구성의 정도가 작은 사람이지만, 수호지에 나오는 이규급의 쌍도끼 휘두르는 애 있지 왜? 이규는 다분히 이제 허구성이 높은 그런 그 친구고, 캐릭터고, starwars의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내포하는 거리보다는 가까운 거죠, 이규가. 왜냐하면 양산박은 실제 한 곳이, 그러니까 이규 같은 애가 있을 수도 있지만, 아나킨 스카이워커는 완전히 이제 그거는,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100% 허구는 아니지. 왜냐하면 조지 루카스가 그 일본 사무라이들을 모델로 만들었으니까 그 현실 세계와 아무 관계가 없는 캐릭터는 아니라고 봐야 되겠지. 예. 우리 이 거리를 통해서 이제 한 작품의 허구성의 정도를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거죠. 예. 요컨대 허구 작품이라는 거는 이제 하나의 가능 세계를 구성한 것이며 그 세계의 또는 그 세계의 어떤 요소들, 그 인물들이라든가 사건들을 허구성의 거리는 각각 다르다고 할 수 있다. 허구를 가능 세계론으로서 해명해 나갈 수 있는 논할 수 있는 상당히 많아요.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예. 그래서 그 허구 세계의 존재론도 깊이 들어가면은 뭐 그 캐릭터를 두고 하는 얘기도 있고, 뭐 작품의 시공간을 가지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, 뭐 등등 개념, 역사의 관계를 가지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, 이제 각론으로 들어가면은 만만치 않은 많은 문제들이 있죠. 그래서 근데 이제 <coughs> 이 분야가 상당히 비중이 큰데 왜냐하면 현대사회라는 것 자체가 허구성의 비중이 엄청 큰 사회거든. 옛날에 조선시대 같을 때는 허구성이라고 해봐야 뭐 그냥 전설의 고향 <laughs> 뭐 이런 얘기나 무슨 뭐 염라대왕 어떻고 뭐 그런 정도지만 지금 이 세계는 허구성이 엄청 강한 세계거든요. 그 옛날에 계엄 사태 벌어질 때하고 오늘날의 계엄 사태 이렇게 벌어지면 가만히 내가 보면은 굉장히 많은 차이와 이야기할 거리가 되게 많은데 이번 계엄 사태를 쭉 보면서 내가 느낀 거는 아, 이게 이제 우리가 허구의 사회에 접어들었구나. 완전히 이제는. 지난번 그 촛불 혁명 때 그때만 해도 이렇지 않았거든요. 뭔가 이렇게 그래도 아직까지는 리얼한 것과 fiction한 게 전혀 그 혼동이 안 되는 세계인데 지금 이번에 개념 세계를 보면은 이제 진짜로 막 허구와 실제가 뭐 어디가 어디까지인지 막 헷갈리는 그런 이제 세계에 접어들었구나라는 거를 이번 계엄 보면서 느꼈어요. 그래서 허구 세계의 존재론은 상당히 지금 굉장히 예민하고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. 오케이. 오늘 여기까지 하고 질문 있으면 한번 해보실래요?